안녕하세요, REALIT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지텍의 MX KEYS 무선 키보드 모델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뭐 우연하게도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다시 한번 키보드에 대해 다뤄보고 있는데요. 과연 어땠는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전반적인 외형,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끝부분을 보면 직각보다는 약간 둥글둥글한 느낌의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있었고요. 재질은 메탈 소재가 들어가서 되게 단단하고 견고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색상 자체도 메탈 그레이나 좀 블랙에 가까운 컬러라 되게 묵직하고 조금 시크한 분위기가 있어요. 전체 키는 우측에 숫자 키까지 있는 백팔 키 풀배열 형식입니다. 사무용이나 작업용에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는 뭐 개인 취향에 따라 사용은 하면 되겠고, 메탈 소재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무게는 팔백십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실제 들어보면 확실히 묵직한 게 조금 느껴지고, 그래서 블루투스 키보드라고 하지만 뭐 이쪽 저쪽 이동하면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어디 고정적인 자리에서 사용할 때 조금 더 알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후면 부분에는 전원 스위치가 있고 유에스비-C 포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유에스비-C 케이블 연결해서 충전을 해주면 되고요. 이 하단면을 보면 미끄럼 방지 패드가 이쪽 저쪽에 있어요. 그래서 한 곳에 딱 고정이 되는 게 밀리는 현상은 전혀 없었고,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의 경사가 있어서 타이핑을 할 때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높낮이 조절을 자유롭게 할 수는 없는 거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약간의 호불호가 있을 것 같네요. 이제 키를 보면 백팔 키 풀배열이라고 했는데 펜타그래프 방식이 적용돼서 전체적으로 얇고 조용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펜타그래프 특성상 내구성이 조금 별로라는 의견도 종종 나오고 있어서 과연 사용하면서 내구성에 문제가 있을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사무용이나 작업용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게 우측 숫자 키 위로 계산기와 화면 캡처 그리고 화면 잠금 등의 기능키가 추가로 있습니다. 그 왼쪽으로는 블루투스 페어링 등록을 위한 일 번, 이 번, 삼 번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키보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어, 키캡 하나에 Command나 Alt 키가 동시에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MX KEYS 키보드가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윈도우, 맥 오에스 X, 그리고 리눅스까지 각 운영체제에 맞게 키를 지원하고 있어서 키캡 하나에 중복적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캡을 보면 중앙이 약간 움푹 파여 있는 형태인 좀 오목한 구조가 눈에 보여요. 펜타그래프 키보드를 사용하다 보면 뭐 오타가 조금 빈번히 일어난다는 얘기도 있는데 뭐 그런 거를 방지하려고 이렇게 디자인을 만든 건지 뭐 목적은 모르겠지만 우선 이렇게 오목하게 생겼습니다. 바로 타건 영상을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움푹하게 파인 디자인이 실제 타이핑을 할 때 약간 심리적으로 키의 중앙을 누르고 있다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럼 타건 영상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타건하는 모습을 잠깐 봤는데요. 어, 키보드가 전체적으로 되게 슬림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지만 키 높이가 없는 건 또 아니라서 누르는 느낌은 어느 정도 느껴졌습니다. 이게 애플의 매직 키보드를 사용하다가 이 키보드로 넘어오는 케이스를 많이 봤는데, 저도 매직 키보드를 사용해 봤지만 그거는 키보드도 되게 슬림할 뿐더러 키 자체도 낮다 보니까 조금 지면을 누른다는 느낌이 종종 들긴 하거든요. 하지만 그거와 비교해 봤을 때 엠엑스 키스는 확실히 키의 구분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펜타그래프 방식답게 소음은 되게 조용한 편이라서 도서관같이 소음에 정말 민감한 곳만 아니라면 뭐 사무실 등지에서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종합적으로는 되게 쫀득쫀득한 키감이었고 기계식 키보드만큼의 완전히 뚜렷한 구분감은 아니지만 나름 타건감은 되게 만족스럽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스페이스바 키가 너무 길어서 이게 실제 타건을 할 때 조금 적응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오른쪽 아래에 있는 command 한영 키를 누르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평소보다 엄지손가락을 조금 더 안쪽으로 넣어줘야 했기 때문에 이게 은근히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키보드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핵심 기능인 이지 스위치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총 세 대의 블루투스 디바이스를 미리 등록해놓고 전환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페어링 전환 속도가 꽤나 빨라서 되게 괜찮았습니다. 서로 다른 노트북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활용도는 개인의 목적에 맞게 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회사에서 업무를 볼 때 카카오톡 피씨 버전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거나 사용하더라도 약간 눈치를 봐야 하는 그런 업무 환경이라면 스마트폰을 거치대를 사용해서 올려두고 이지 스위치 버튼으로 피씨와 스마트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카카오톡이나 기타 메신저를 사용하는 것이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엠엑스 키스에는 스마트 백라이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일반 백라이트와 조금 다른 게 항상 켜져 있는 게 아니라 타이핑을 하려고 손을 조금 올리면 그때 불빛이 들어오는 형태예요. 뭐 솔직히 말하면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굳이 이런 방식으로 해야 했을까라는 의문이 들긴 합니다. 백라이트 얘기가 나온 김에 배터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배터리를 완충한 뒤에 백라이트를 켠 상태로는 최대 십 일까지 사용할 수 있고 백라이트 없이는 최대 오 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백라이트를 사용하느냐 마느냐에 따라 십 일과 오 개월이라서 좀 격차가 심한데 백라이트는 부가적인 기능일 뿐이지 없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니니까 저는 거의 꺼놓고 사용하고 있긴 합니다. 배터리 관리 측면에서는 그게 훨씬 좋겠죠. 이게 현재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십삼만 구천 원이 나와요. 사무용이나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 조금 비싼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어떻게 생각해보면 다양한 기계식 키보드 가격을 떠올려 봤을 때 또 엄청 비싸다고는 할 수가 없어서 만약 매일같이 컴퓨터 앞에서 오랜 시간 업무를 보는 상황이라면 저는 충분히 사용할 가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로지텍 MX KEYS 키보드에 대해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무 이유 없이 구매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만약에 사무용 또는 작업용 키보드가 필요하고 그리고 다양한 디바이스를 동시에 사용해야 하는 그런 니즈가 있다면 저는 충분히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는 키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용도에 맞게 구매한 키보드라면 가격이 어떻든 간에 거기에 대한 가치는 할 거니까 충분히 고민을 하고 구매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